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이 아스텔리아가 갓게임인지 똥게임인지 팩트를 체크해드리려는 그런 아주 달콤한 영상이고요. 신속 정확하게 팩트만 체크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아스텔리아는 호불호가 갈리는 게임이에요. 개인적으로 입장으로서는 엄청 잘 만들고 엄청 재밌는 게임입니다. 아주 좋은 게임이에요. 왜 호불호가 갈리냐면은 MMORPG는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는 이제 게임의 장르고, 여러가지 게임들이 존재하면서 그 안에 이제 그 여러가지 게임들 중에서 여러가지 요소들이 존재하고 어우러지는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로스트아크 같은 경우에는 여러가지 게임을 모아서, 그러니까 뭐 여러가지 그 게임 요소들을 모아가지고 한데 집합을 시켜놨잖아요. 아실 거예요. 로스트아크를 해보셨던 분들은. 뭐 모코코라든지 아니면 뭐 그러니까 뭐 수집욕을 자극하는 시스템이 많은데, 이제 예를 들어 아, 이런 거 수집하는 걸 너무 좋아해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 게임을 하면서 아, 수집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이 게임이 너무 갓게임이라고 느껴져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수집 욕구를 자극하는 그런 게 없는 그냥 단순 MMORPG를 만났을 경우에 그 사람은 아, 난 뭐 이게 수집하고 싶은데 수집할 게 없어. 이건 똥게임이네. 뭐 이게 MMORPG가 이게 뭐 주워 처먹을 게 없어? 뭐 이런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MMORPG는 개개인별로 호불호가 갈릴 수밖에 없고, 개개인들이 자기가 원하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게임성을 찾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아무리 갓게임이에요, 뭐 똥게임이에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해봤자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딱 필요한 것만 팩트 체크해가지고 여러분이 판단하시기 쉽게, 알아보기 쉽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합니다. 자, 딱 요점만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한 7가지를 이제 보여드릴 겁니다. 이제 캐릭터 종류라든지 아니면 뭐 그래픽, 전투 방식, NPC quality, 카드 퀄리티, 뭐 이동 방식, 말 타는 거, 뭐 인던 매칭, 입장 방법, 말렙 컨텐츠, 스킬과 스탯 시스템 등 이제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거고요. 그걸 다 보시고 나서 이제 뭐 유튜브 댓글로 아, 나는 이게 뭐 때문에 갓게임인 것 같다, 똥게임인 것 같다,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은 제가 나중에 한번 봐가지고 통계를 내서 이건 많은 사람들한테 똥게임이다, 많은 사람한테 갓게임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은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직업 안내해 드릴게요. 직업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Warrior, 그리고 Archer, Rogue, Scholar, Mage가 있고요. Warrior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탱커입니다. 이 게임은 탱커랑 healer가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중간한 입장이 아니고 그냥 탱커고 그냥 healer예요. 그리고 2차 직업은 50대 가능하다고 하지만 아직은 구현이 되지 않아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기가 어렵고요. Warrior로 1차 전직을 한 후에 레벨 50을 만렙을 찍고 나서 2차 전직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2차 직업 종류는 Crusader, Berserker, Gladiator가 있고요. Crusader는 그냥 엄청 그냥 깡탱, Berserker는 공격력으로 이제 뚜까 패는 사람, Gladiator는 명중률과 이상상태 통제력이 뛰어난 포기하지 않는 검투사라고 하는데, Crusader랑 Berserker랑 짬뽕 시켜놓은 건가? 아처 말씀드리면, 아처는 동일하게 아처로 시작해서 50대 2차 전직을 합니다. Bounty Hunter 있고요. 포기하지 않는 열정, 높은 공격력을 가졌고요. Hawkeye, Ranger, 높은 명중률과 회피력으로 상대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2차 직업이고요. Rogue는 Assassin과 1대1 PVP 짱 암살자, Assassin, 그리고 팬텀, 도방 잘 다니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유령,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유령. 그리고 Avenger가 있고요. 이상 상태로 아마 잡는 걸 거야. 강력한 공격을 가진 Avenger는 다수적을 대상으로 했을 때 가장 강력한 공격을 보인다. 몰이 사냥할 때 좋나? Scholar는 healer입니다. 탱커랑 healer는 핵심이에요. Cleric 있고요. 그리고 Shaman 있고요. Shaman은 공격 특화네. Cleric은 말 그대로 heal 특화. Oracle은 치유와 방어의 특화. 얘는 치유만 하는 애라면 얘는 방어랑 치유를 같이 해주는 애인가 보다. 자, Mage.
메이지도 2차가 3개 있고, wizard 최상의 마법 공격력을 가졌고요. Sorcerer 저항을 무시시킨다. 뭐 이상 상태 같은 걸 거는 걸 많이 거나봐. 위치, 저주 마법의 대가, 저주 마법을 거나봅니다. 일단 제가 지금까지 오픈 베타를 하면서 직업을 보면은 우선 워리어는 진짜 깡탱이에요. 깡탱인데 딜이 약해가지고 필드에서 사냥할 때 조금 다른 직업보다 좀 느리다. 근데 PVP 같은 경우에서는 확실히 탱이라서 잘 버틴다. 그 정도 느낌이 있고요. 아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5가지 직업 중에서 커마로 따지면 가장 이쁘게 잘 꾸밀 수 있는 직업이에요. 그리고 룩도 괜찮아요. 이제 공격 같은 경우는 애는 원거리 엄청 장거리에서 공격이 가능하며 이제 이동하면서 공격이 가능하고 좀 이렇게 저렇게 뛰어다닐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딜은 그렇게 강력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준수한 편이에요. 로그는 근거리에서 이제 싸우는 놈인데 확실히 손맛이 있어요. 확실히 이제 뒤를, 그러니까 그 목표물의 뒤에서 때려야 딜이 잘 나오기 때문에 계속 뒤를 가줘야 돼. 그래서 얘는 뒤에서 계속 쳐주면 딜이 잘 나와서 왔다 갔다 무빙을 계속 해줘야 되고, 그런 무빙하는 손맛이 있고요. 가끔씩 크리가 터져. 아, 가끔은 아니고 거의 잘 터져. 크리가. 크리 터지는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스칼라는 힐러고요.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워리어랑 스칼라는, 그러니까 워리어랑 이 힐러는 굉장히 중요해요. 인던에서. 힐러는 부활이 있고 독립된 부활도 있고 단체 부활도 있어요. 그래서 이상 상태를 제거하는 능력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인던이나 뭐 이런 데서 생각보다 이제 그냥 뭐 멍 때리면서 힐 주는 캐릭이 아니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뒤에서 장판 같은 걸 피해가며 힐을 줘야 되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네. 생각보다 손이 많이 들어가고 생각도 많이 해야 돼요. 자, 메이지. 메이지 같은 경우는 딜이 뭐 나름 괜찮아요. 하지만 딜이 괜찮은 이유가 시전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제자리에 계속 서서 시전을 이렇게 막 쫙 해줘야 되기 때문에 아처보단 딜이 좀 더 잘 나오지만 얘는 제자리에서 거의 시전을 하는 게 많아서 그래서 딜이 조금 좀 더 잘 나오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고요. 일단 좀 뭐 쾅쾅 터지는 게 많아서 메이지는 원래 그렇잖아요, 법사는. 그런 것들이 좀 있고요. 일단은 그 정도까지, 직업 소개는 그 정도까지 하고 바로 넘어갈게요. 그래픽과 전투 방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은 옛날 이제 MMORPG 생각하면은 되고요. 이게 뭐 그래픽 좋은 게임 하시다가 뭐 이 게임을 보면 아 뭐야 그래픽이 왜 이래, 요즘 나온 게임 맞아 막 이러는데 재밌어요. 예, 그래픽이 그렇게 중요한 게임도 아니고 딱 적당한 그래픽에 적당한 재미입니다. 자, 그래픽은 이런 식이에요. 지금 풀옵션이고요. 풀옵션이고 그래픽입니다. 전투 방식 말씀드릴게요. 이제 몬스터가 필드에 있잖아요. 이거를 가서 때리면 됩니다. 아이고 씨. 나미하는 구경 좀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아스텔이라는 이제 소환수, 쉽게 말해서 소환수 같은 건데 소환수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로그 잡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뒤로 돌아가서 스킬 쓰고 또 뒤로 돌아가서 스킬 쓰고 쿡 꼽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스턴 써주고 긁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전통적인 이제 옛날에 MMORPG 그런 느낌을 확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일단 NPC 같은 거 퀄리티는 그냥 뭐 준수합니다. 평범해요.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생겼고, 이런 식으로 생겼고, 가끔 이제 머리 색깔이 뭐 이상하게 튀는 애들이 있는데, 뭐 그렇게 NPC의 생김새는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고요. 무엇보다 게임의 스토리가 재밌어요. 게임의 스토리가 이제 그 좀 툭 까놓고 말해서 쉽게 말해서 가끔 약 빨고 만들었나? 그런 좀 이제 웃긴 그런 스토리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스토리를 넘기시면서 하셔도 되지만 스토리를 보면서 하셔도 아주 즐겁게 게임을 하실 수 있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아스텔리아의 거의 이제 핵심 같은 아스텔이라는 카드를 보여드릴 건데, 이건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잘 만들어져 있어요. 카드는. 애들을 이제 소환해서 싸우는 거예요. 애들을 한 장 한 장 소환해서 싸우는 거고요. 게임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 계약 영상이라든지 뭐 애니메이션 영상은 퀄리티가 아주 잘 만들어져 있어요. 계약 영상 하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야! 드디어 찾았습니다. 제 운명의 주인을.
이 로타라는 애가 맨 처음에 주는 애인데 얘는 탱커예요. 각자의 고유 스킬들이 있고 자기가 알아서 스킬을 사용하고 또는 이제 스페셜 스킬로 이제 마스터가 사용을 하는 건데, 이 카드들은 덱 효과가 존재하고 덱은 이 아래쪽에 보이시는 이 F1부터 F8번까지 올려서 사용을 하시는 스킬입니다. 이거는 카드 등급에 따라서 효과가 발동이 되고요. 스토리도 있고 상세 보기도 있어요. 이거는 뭐 이제 옵션 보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동 방식은 WASD 아니면 클릭으로 가면 되고요. 그 외에 뭐 이동 방식 몇 가지가 있지만 옛날 MMORPG랑 동일하십니다. 말 타는 거, 이 게임 같은 경우는 말 타는 게 아주 간단해요. 그냥 바로 타버려요. 말 부르지도 않고 그냥 탑니다. 그리고 인던, 그리고 뭐 어디에서더라도 탑니다. 인던, 뭐 원래는 다른 게임에서 인터넷 못 하잖아요. 막 계속 걸어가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 게임은 집안, 인던, 뭐 퀘스트 던전 안, 뭐 퀘스트 중, 그냥 상관없이 그냥 무조건 탑니다. 주머니에서 그냥 말을 꺼내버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동이 편리하시다. 제가 매칭 시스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티 매칭은 아래쪽에 파티 매칭이 있어요. 아니면 U키를 누르면 파티 매칭이 나오고요. 이제 던전, 인던이랑 파티 매칭이 있는데, 파티 매칭 눌러보시면은 던전이 쭉 나열이 되어 있고, 여기에 맞는 던전을 이쪽에다 선택해서 파티 매칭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파티 매칭을 파티를 찾고 있다고 뜰 거고요. 파티가 찾아지면 그 직업 리스트가 쭉쭉쭉 뜨시면서 네 가지 직업이 뜨면서 이제 그 뭐 무슨 직업이 있는지, 이 파티는 가도 되는지 안 가도 되는지, 갈 건지 말 건지 이런 거를 물어봐요. 그러면 거기서 수락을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컨텐츠는 결투장, 아바론, 던전, 콜로세움이 있고요. 콜로세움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이 원형 경기장 안에, 이 콜로세움 안에서 수호석 같은 거를 지켜요. 가운데 뭐 돌덩이 하나 있는데 그걸 지키면서 몬스터들이 계속 몰려오는 걸 잡고 잡고 또 잡으면 끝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시간, 클리어 시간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랭크에 등재가 됩니다. 등급별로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던전은 아까 말씀드렸던 인던, 솔로 던전도 갈 수 있고 인던도 갈 수 있어요. 보통 이제 여러 가지 게임에서 던전을 가려면 던전 입구까지 뛰어가거나, 아니면 던전 판매 같은 걸 찾아가가지고 거기서 신청을 하거나 뭐 입장을 해야 되잖아요. 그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선택해서 입장해버리면 끝납니다. 예. 굉장히 쉽죠? 그리고 어떤 것들이 뜨는지 보여요. 하지만 지금 여기에 뭐 영웅이랑 뭐 전설 등급 없어 보이잖아요. 근데 뜹니다. 솔로로 가도 뜹니다. 그리고 파티 던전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파티 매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바론은 이건 땅 따먹기 같은 건데, 이제 진영을 먹어서 점수를 획득해가지고 일주일 단위로 초기화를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챈더라는 거를 획득을 해서 나중에 쓰는 건데, 이건 아직 오픈하지 않아서 정확하게는 확인이 안 됩니다. 앞으로 가서 땅 따먹는 거예요. 그냥 뭐 점령전 같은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진영에 속해 아기오라, 스키아, 프이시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진영을 선택해서 그 진영에 맞게 들어가가지고 그 진영을 위해서 싸우면 되는 건데, 이제 그 진영을 아마 자기가 선택해서 들어가는 걸 겁니다. 결투장은 이제 말 그대로 결투장이고요. 이 경기장에서 1대1로 바짝 까는 거고, 여기 PVP도 있어요. 팀전도 있어요. 팀전도 있고 개인전도 있는데, 팀전은 파티 단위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파티로 맞짱 까는 거고, 개인전은 1대1로 들어가서 1대1로 맞짱을 까는 겁니다. 여기에 따라서 보상을 주고요. 등급에 따라서 챈더를 줍니다. 챈더는 나중에 어떻게 쓰일지 잘은 모르겠고요. 아직 나오지가 않아서 확인이 불가능하고 나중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입장을 하셔서 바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결투장 같은 경우는 진행 시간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7시부터 21시, 7시부터 9시까지 2시간 동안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컨텐츠는 이 정도 있고요. 그리고 스킬과 스탯 시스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탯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뭐 자기가 올리는 건 아니에요. 자기가 뭐 이렇게 뭘 올리는 건 아니고 더 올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해서 스탯을 강화해서 퍼센테이지를 더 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뭐 이제 강화를 하면, 강화를 눌러보면은 이제 이 강화석이 들어요. 보시면 이 아트라 결정이라는 게 있는데, 이걸 능력치를 강화를 시키는데 이게 확률이에요. 1.7%부터 5.2% 아니면 더 낮은 등급들은 더 낮게 있고 높은 등급들은 더 높게 있어요. 그래서 강화를 해가지고 이 안에 있는 수치에 맞게서 이 강화가 진행이 될 거고요. 이거에 맞춰서 이제 강화를 시키시는데, 이 스탯 강화 포인트는 레벨에 따라 주는 게 아니고 이 아스텔 카드 등급들 따라서 줍니다. 이 카드가 이제 뭐 높은 게 많다, 별이 높은 게 많다, 이 별 보유 개수 있죠. 이거 따라서 줍니다. 보시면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에 따라서 줍니다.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는 스킬 포인트가 있는데, 이 스킬을 눌러보면은 강화가 가능한 게 있고 강화가 안 되는 게 있어요. 강화 가능한 걸 보면 이런 식으로 옵션이 나와 있고요. 뭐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킬 건지 위력을 강화시킬 건지 해가지고 7포인트만 해서 찍을 수가 있어요. 이걸 둘 다 찍을 수는 없고 딱 그냥 데미지만 세게 할 것이다, 아니면 쿨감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자기가 주고 싶은 거를 줘서 강화를 시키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전체 스킬 초기 하나, 뭐 스탯 초기 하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비용이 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주 편안하게 스킬 이것저것 찍으면서 조회를 할 수 있고요. 강화 시스템 같은 경우는 이 강화석을 모아서 강화를 진행하면 되고요. 강화는 뭐 대장장이한테 갈 필요 없이 그냥 인벤토리에서 그냥 꺼내가지고 넣어가지고 강화를 하면 됩니다. 근데 확률이 나오진 않아요. 보면은 확률이 나오지 않는데 실패 시 하락하거나 이제 유지하거나 라고 나오죠. 이렇게 해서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어요. 최대 강화 수치가 나와 있고요.
아이템 합성 같은 경우는 이제 50레벨짜리 7강 이상을 다른 아이템이랑 합성을 시키는 건데 아직 이거는 업데이트가 되지 않아서 확인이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룬, 장비에 보면 룬이랑 이제 보석을, 별보석 같은 게 있는데 룬 같은 경우는 룬을 이런 식으로 장착할 수가 있어요. 등급별라서 이제 다 다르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필요한 룬을 다 달아가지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별보석 같은 경우는 아스텔 카드에 아까 룬 달듯이 별보석을 달아가지고 아스텔을 강화시켜서 싸우면 됩니다. 그리고 잠깐 말씀드리면 PVP 할 때 아스텔이 소환이 되고요. 물약도 빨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PVP 할 때 아스텔이 센 거를 쓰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아스텔 스킬, 그 능력들이 있다 그랬잖아요. 아스텔 능력들 중에서 뭐 속박도 있고 뭐 스턴도 있고 기절도 시키는 게 있어요. 보면은 피해를 주고 넘어뜨린다. 스페셜 스킬이죠. 이거 쓰면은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스텔로 넘어뜨리거나 스턴을 넣거나 아니면 속박을 시켜가지고 극딜을 먹여서 죽이거나 이런 식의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PVP가 한결 더욱더 재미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카드들의 등급은 어떻게 올리나요? 라고 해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거는 인던 돌면은 카드를 계속 줘요. 그리고 뭐 접속 보너스라든지 해서 뭐 이벤트라든지 해서 카드 깡을 할 수 있는 카드 그 랜덤 카드 용지를 주거든요. 그걸 까면 일정 확률에 따라서 주는데 이제 뭐 1성짜리만 계속 나온다고 해서 슬퍼하실 필요 없고 1성짜리가 나와도 이 아스텔 안에 있는 SP라는 이 게이지가 차면서 자동으로 별이 오릅니다. 등급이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가는 등급이 오르고 언젠가는 다 좋은 걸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고민 안 하셔도 됩니다. 얼추 다 설명드린 것 같고요. 우선은 시스템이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고요. 만렙 컨텐츠가 아직은 다양하지 않아요. 지금 오픈 베타일 뿐이고 아직 많은 게 미숙하기 때문에 일단은 뭐 결투장이나 뭐 던전이나 콜로세움 같은 걸 돌고 뭐 길드 단위로 파티 사냥을 하거나 뭐 필드에서 필드 보스를 잡거나 뭐 이런 게 가능합니다. 이런 기본적인 건 가능하고요. 이제 그 외에 만렙 컨텐츠는 아직 나오지가 않았어요. 아바론 이제 떼쟁 같은 거 뭐 이런 건 안 나와서 추후에 정식 오픈 베타를 하게 되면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게 가장 궁금하고요. 아직 캐시 샵도 나오지 않아서 이 게임의 과금 정도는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나중에 팩트 체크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있어요. 춤 한 번만 추고 보여드릴게요. 자, 얘라 지금 옷을 좀 입어야겠구만. 그리고 아스텔을 한 마리 소환해서
얼음으로 피운 꽃 선물할까요?
자, 어디 한번 춤을 춰볼까요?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다 있는데 고양이, 고양이, 갖고 싶다 고양이, 나만 없어 고양이.
감사합니다.